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삼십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대적으로 나를 인하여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음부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않게 하셨나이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그 노여움은 잠깐이요 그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기숙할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내가 형통할 때 말하기를 영영이 요동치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주의 은혜로 내 산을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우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어찌 진토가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여호와여, 나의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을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이는 잠잠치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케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영이 감사하리이다. 아멘. <clears throat> 위만 보고 뛰는 자는 많은 것을 보지 못합니다. 소소한 행복이 눈에 들어올 수가 없겠죠. 욕망에 붙들려 있기 때문에 감사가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빨리 달리면 차를 타고 가잖아요. 주변에 꽃이 눈에 안 들어와요. 저는 새벽기도 끝나고 저 뒤에 산까지 매일 아침에 운동하는데 길에 밤이 떨어져 있어요. 차 타고 간 사람 밤은 못 줍습니다. 저는 밤을 주워요. 매일 만나를 줍습니다. 일곱, 여덟 개면 충분해요. <clears throat> 빨리 달리면 놓쳐버린 게 너무 많아요. 위만 쳐다보고 뛰는 자, 아름다운 곳을 볼 수가 없다. 그런 딱 한 줄의 시가 있습니다. 그 시가 노벨 문학상 후보까지 올라간 우리나라 시예요.
제목은 그 꽃, 제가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내려갈 때 보았네, 올라갈 때 보지 못한 그 꽃. 이게 전부예요. 어떤 이런 이 시가 노벨 문학상 후보까지 올라가다니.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내려갈 때 보았네, 올라갈 때 보지 못한 그 꽃. 얼마나 깊은 생각이 들어있습니까? 풀어드릴까요? 성공만을 위해서 뜁니다. 돈만을 위해 쫓아가요. 저 높은 곳을 향해만 쳐다보고 달립니다. 아무것도 안 보여요. 행복도 안 보이고 주, 주변의 사람도 안 보입니다. 그런데 올라갈 때 못 본 꽃이 내려올 때는 보여요. 내려온다는 것이 무슨 말인지 아시죠? 내리막길 인생이 될 때, 밑바닥 인생이 될 때, 모든 걸 잃어버렸을 때, 특별히 성도들은 그때 하나님이 너무 잘 보여요. 하나님의 음성도 선명하게 들립니다. 행복도 보이고 사람도 보이는 거예요. 뭐가 소중한지 깨닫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인생관도 가치관도 완전히 바뀌게 돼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를 지키라고 명령했죠. 반드시 세 번은 지키라. 유월절, 해방절기죠. 초막절, 광야를 인도하신 은혜를 지키는 절기입니다. 맥추절, 먹, 먹을 것을 주신 아버지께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절기를 지키라는 거는 다른 목적이 있는 게 아니에요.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라. 두 번째, 하나님 베푸신 은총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돌아보면서 우리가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추수감사절입니다. 추수감사절, 여러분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손길을 돌아보시면 나와 동행했던 하나님의 은총을 여러분 보게 될 겁니다. 다윗이 오늘 시편 삼십 편에서 조목조목 하나님 베푸셨던 은총을 고백하면서 기도, 감사기도 드리고 있어요. 일 절에서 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대적으로 나를 인하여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음부에서 끌어내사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않게 하셨나이다. 아멘.
다윗이 감사한 게 이런 거죠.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두 번째, 나를 고치셨나이다. 세 번째, 내 영혼을 음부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에 가지 않게 하셨나이다. 다 합치면 뭡니까? 살려주심에 감사합니다. 그 말입니다. 살아있음에 대한 감사. 병들어 고통 중에 있는데 고쳐주신 하나님. 죽음의 문턱으로 향하고 있었는데 나를 다시 생명 주신 하나님. <clears throat> 여러분, 살아있음에 감사합시다. 살아있어야 내일도 있어요. 살아있어야 다시 행복도 생각합니다. 살아있어야 소망도 있습니다. 여러분, 죽은 자에게 시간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시간은 산자에게 주신 은총입니다. 산자에게 주어진 시간, 하나님의 은총의 기회예요. 죽은 자에게는요, 시간이 의미가 없어요. 죽은 자에게는 전혀 다른 시간이 존재할 뿐입니다. 여러분, 음부에 떨어진 자들에게 주어진 시간이 어떤 시간일까요? 고통의 시간이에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시간이에요. 심판의 시간만 기다립니다. 그래서 지혜자 솔로몬이 음부에 떨어진 자, 죽은 자의 시간과 삶에 대해서 전도서 구 장 십 절에서 비수를 꽂는 말을 합니다. 네가 장차 들어갈 음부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네가 장차 들어갈 음부에는 일도 없다는 거예요. 무슨 말일까요? 죽은 자가 음부에서 무슨 일을 할까요? 여러분, 버킷리스트 하고 싶은 일들 많죠? 음부에는 다 끝났어요. 고통의 시간에 갇혀 있습니다. 아무 일도 못하는 거예요. 두 번째 이렇게 말해요. 계획도 없고. 음부 사후세계에서 무슨 인간의 계획이 있습니까? 계획이 있다 한들 거기서 무슨 계획을 이루, 이루겠어요? 여러분, 지금 많은 계획을 세울 거예요. 노후 계획, 은퇴하면 어떻게 행복하고 즐길 계획.
음부는 모든 것이 끝난 곳이에요. 거기는 계획도 없다는 거예요. 세 번째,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습니다. 죽어서 음부에 떨어지는데 인간의 뛰어난 지혜가 지식이 있든 있다 한들 뭐 하겠습니까? 아무것도 못해요. 고통의 시간에 갇혀 있습니다. 멀리 갈 것도 없이 여러분 감옥만 생각하면 됩니다. 갇혀있는 감옥에서 뭐 하겠어요? 독방에 갇혀있는데 거기 일도 없습니다. 못해요. 갇혀있는데. 계획도 아무 필요 없습니다. 뛰어난 지혜와 능력도 무용지물이에요. 여러분, 죽은 자에게 시간은 의미가 없어요. 살아있음에 감사하십시오. 산자에게 주어진 이 시간, 은총의 기회입니다. 이 은총의 기회에 여러분이 거룩한 열매를 맺을 수도 있고, 고통받는 자 하나님 은혜로 다시 새롭게 할 수도 있습니다. 살아있다는 거 얼마나 큰 은총인지 몰라요. 다윗은 오늘 말씀에서 저를 주께서 원수의 손에서 건져주셨습니다. 저를 병중에서 고쳐주셨습니다. 무덤으로 내려가 죽음에 이르렀는데 하나님 다시 살려주셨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 사이에 다윗이 했던 고백, 제가 몇 가지만 언급했죠. 나를 끌어내사 나를 고치셨나이다. 내 영혼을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오늘 추수감사주일은 은혜 받는 시간이 아니고 기억하는 시간입니다. 과거를 기억하는 시간이에요. 기억하는 자만이 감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씩 기억해 보세요. 제가 언급할 때. 나를 밑바닥에서 끌어내신 분이 하나님이셨구나. 기억하시기 바라요. 두 번째, 많은 질병의 고통에서 나를 주님이 고쳐주셨구나. 기억하셔야 됩니다. 때로 큰 사건 사고로 죽음의 문턱까지 갔다가 되로, 되돌아오신 분들이 있어요. 아, 나를 다시 살게 한 분이 아버지 하나님이셨구나. 기억하는 자, 감사하게 돼요.
이 모든 은총을 누린 다윗이 너무 살려주신 거 감사해서 사 절에 함께 찬양하자고 그래요. 함께 감사하자고 말합니다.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아멘. 성도들아, 누구예요? 하나님 사랑받는 자들이에요. 아버지 은혜 속에 사는 자들아, 찬양해야 되지 않냐 그 말이에요. 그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무슨 말인가? 거룩한 이름이란 말이 거룩한 기억, 거룩한 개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왜 다윗은 거룩한 기억에 대해서 찬송하라 했을까요? 여러분, 이제 특히 신명기 구약 성경 읽으면 하나님께서 출애굽기도 그렇고 종종 이렇게 말씀해요. 기억하라, 기억하라, 기억하라. 그 용어를 하나님 자주 씁니다. 오늘 신명기 두 군데만 읽어드릴게요. 하나님 뭘 기억하라고 그러시는지 신명기 오 장 십오 절입니다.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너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었나니. 기억하라는 거예요. 누가 너를 그 노예 생활에서 끌어냈는지. 성도 여러분, 오늘 기억하셔야 됩니다. 종, 우리도 종 되었죠? 여러분 믿기 전에 누구의 종이었어요? 죄의 종이었죠. 마귀의 종이었죠. 탐심의 노예였습니다. 거기서 기억하라. 누가 너를 풀어줬는지. 예수님이 어떻게 풀어주셨어요? 십자가의 은총으로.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하지요. 또 한번 삼십, 신명기 삼십이 절 육 절 칠 절입니다. 우매무지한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너를 얻으신 너희 아버지가 아니시냐? 너를 지으시고 세우셨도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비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이르리로다. 하나님 사랑받고 자란 자녀들, 은혜를 잊을까 봐서 하나님이 너희 조상들에게 물어보라는 거예요. 너희가 어떻게 살았는지. 성도 여러분, 자녀가 있는 성도 여러분은 자녀가 묻거들랑 대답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기 바랍니다. 대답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은 뭐라고 말했냐면 내 후손들이 우리가 왜 유월절을 지켜야 되는 거죠? 너가 대답해 주라고 그랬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누가 묻거들랑 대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교회는 왜 나가는데? 예수가 누군데? 영생이 뭔데? 대답할 말을 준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옛날을 기억하라고 그래요. 역대 연대를 생각해봐라. 누가 애굽의 노예에 고통받을 때 끌어냈는지, 누가 광야의 길에서 먹이고 돌봤는지 기억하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의 그 힘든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고 땅을 선물로 주신 이가 누군지 기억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지난날을 기억해 보세요. 하루하루 감사 나옵니까? 아멘 하신 분은 대단한 분이에요. 방법을 일러드릴게요. 한 달, 일 년 하나님이 인도하셨나? 잘 안 보이시나요? 눈을 크게 제가 떠서 보이게 만들어 드릴게요. 십 년을 되돌아보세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선명하게 보입니다. 아주 선명하게. 한번 되돌아보시라고. 한 달, 일 년 주, 주께서 나와 동행하셨나? 십 년 되돌아보시라고. 명백하게 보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기억해야 돼요. 생각해야 됩니다. 감사가 안 나올 수 없어요. 저는 십 년 아니고, 아, 제가 여러분에게 간증한 대로 어려서 청소년 때 섬에서 무작정 가출한 거 생각하면 지금 생각하면 아찔한 일이었는데, 아, 하나님이 나를 살리셨구나. 근데 저는 그때도 믿음이 있었어요. 약간. 왜냐하면 저희 섬에 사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예배당이 하나 있었는데 집사님들이 수요일날 저녁에 꼭 와서 동네 사람들에게 찬송을 가르쳐 준 거예요. 제가 그때 초등학교 다니고 있었어요. 그리고 성경을 풀어줬어요. 지금도 기억나는 찬송이 있습니다. 어렸을 때 찬송을 듣게 하세요. 칠십, 팔십까지 갑니다. 말씀을 듣게 하세요. 안 사라져요. 제가 그때 불렀던 찬송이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지금도 기억해요. 그 초등학교 희미한 불빛 아래 우리 옹기종기 모여서 그 집사님이 가르쳐준 찬송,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주님은 저를 빛 가운데로 이끄셨고 실족하지 않고 엄청난 상상도 못한 은혜를 저는 받았어요. 여러분도 저와 같은 고백을 할 거예요. 다 다르지만 아, 하나님이 나를 이끄셨구나. 아침에 일부 찬양대에서 은혜라는 찬양을 불렀어요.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였어. 이 당연한 게 아니고 은혜였다. 내 삶에 당연한 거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였어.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였어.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였어. 우리 노회 수련회 할 때 이 목사님을 초청했어요. 송경인, 송경기 목사님, 이 찬송을 작사 작곡한 분이에요. 사모님과 같이 와서 찬양하더라고요. 아, 눈물이 없이 들을 수 없을 만큼 너무너무 고생 많이 했어요. 고생하면 한숨이 나옵니다. 고생하면 원망이 나오게 돼 있어요. 고생하면 핑계대기 마련이에요. 고생한 사람의 입에서 찬송이 나올 수 있는 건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이에요. 사도 바울이 알려줍니다. 하나님께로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로 온 영, 성령을 받은 사람은 한숨 쉬고 핑계하고 원망하고 주저앉을 때 그 대신 뭐가 나오는가? 찬양이 나옵니다. 왜? 성령께서 알게 해주기 때문에. 이게 은혜다. 이게 사랑이다. 이게 은혜다. 그러니까 교만하잖아요. 분명히 사랑받고 있고 은혜 받았어요. 교만하면 절대 안 보입니다. 분명히 아버지께 은혜와 사랑을 받았는데 비교하는 순간에 안 보여요. 원망 불평이 있잖아요. 안 보입니다. 사랑받고 살아도 안 보여요. 그 여러분, 아, 예수님이 지난 주간에 그 세리 기도, 바리새인 기도 우리에게 소개했잖아요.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사랑에 감사할 때 사람 쳐다보지 마세요. 하나님만 바라보면 돼요. 감사할 때, 영광 돌릴 때 옆에 사람 쳐다보고 비교하지 마세요. 내게 베푸신 은혜와 사랑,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그에 합당한 은혜를 내리신 분이에요. 저 사람에게는 사소한 것 같은데 내게는 엄청난 은혜가 있고, 내게는 사소하지만 저 사람에게는 엄청난 은혜가 있습니다. 달라요, 다. 하나님만 쳐다보면 됩니다. 내게 주신 은혜. 오늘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오늘 이 찬양했죠? 듣고 있는데 하나 딱 꽂히는 거예요. 가사가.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는데. 찬송인데 그게 딱 꽂히는 거예요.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서 깨닫는 사람만 마음에 깊은 감사가 나올 거예요. 감사해요. 깨닫지 못한 거. 왜? 사랑받았어요. 은혜 속에 살고 살았어요. 정말 어떻게 보면 포멸하게 쓰고 할 것 다 하고 마음대로 살았어요. 사실 그때 거룩한 길로 갔어야 돼요. 그래야 그 인생이 시온의 대로가 열리는데, 아주 힘있고 돈 많고 마음대로 할 수 있고 뭐든지 부족함이 없을 때 아버지 길로 안 간 사람 어떻게 됩니까? 알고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해요. 그게 넓은 문인데 그게 멸망의 문이다. 근데 잘 나갈 때 모르죠. 안 들려요. 아까 말했죠? 내려갈 때 보았네. 올라갈 때 보지 못한 그 꽃. 아, 잘 나가고 여유 있고 뭐 웃고 즐기게 사는데 무슨 꽃이 보이겠어요? 우리를 붙들어주고 은혜 베푸신 하나님이 보이겠냐고요. 여러분, 하나님 은혜를 기억하는 자들은 감사가 나옵니다. 하나님 은혜를 생각한 사람, 깨달음이 있는 사람에게는 찬송이 나오게 돼 있어요. 오늘 이 추수 예배 자리에 내가 있음, 살아있다는 거, 산 자에게 주어지는 은총이에요. 죽은 자에게 시간이 의미가 없다고 그랬죠. 오늘 똑같이 다윗도 고백합니다. 구 절이에요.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어찌 진토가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아멘. 내가 흙으로 돌아가면 무슨 찬송이 있고 무슨 일을 하고 아무것도 못한다는 거예요. 살아있음에 감사하는 거예요. 전도서 구 장 십 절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네가 장차 들어갈 음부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누가 음부에서 무슨 뭘 하겠습니까? 갇혀있는데 뭘 계획하고 꿈을 꾸겠어요? 오늘 여러분 이 자리에 살아있어서 하나님 음성 듣고 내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영광 돌리는 자리에 있다는 거 감사합시다. 여러분 요즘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 우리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순식간에 건물이 무너지고 피를 흘리면서 살아남은 자들이 떨리는 감사 보셨죠? 살아있다는 건 은총이에요. 터키 아프간 지진 보셨죠? 흙더미 속에서 산자들의 떨리는 감사. 어린아이가 얼굴만 흙 속에서 보이는 거예요. 보셨을 거예요. 파보니까 애가 속에 묻혀있는 거예요. 살았어요. 아직도 산자에게 시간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아직도 살아있다는 것은 은총의 기회를 하나님이 주시고 계세요. 특히 성도 여러분들을, 살아있는 여러분들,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기만 한다면 여러분 인생 다시 새롭고 행복해질 수 있어요. 왜? 아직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을 너무너무 기뻐가지고 십일 절에서 이렇게 찬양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나의 슬픔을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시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아멘. 인생의 슬픔 변하여 춤이 되게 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내 베옷을 벗기고 기쁨의 띠를 띄운 분도 아버지밖에 없습니다. 오늘 추수감사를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고 또한 우리가 감사드려야 될 것은 하나님이 여전히 나의 아버지 되심, 그 은혜. 두 번째, 아직 산자의 땅에서 살아있다는 거. 다시 아버지의 은총을 누릴 수 있는 기회, 이 기회를 주신 아버지께 감사 찬양을 올려드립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주님, 옛날을 기억하라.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사랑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베푸신 은혜, 나를 고치셨나이다. 나를 살리셨나이다. 나를 무덤에서 이끌어내셨나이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양하고 감사하자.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지난 일 년을 되돌아보고 혹은 십 년을 되돌아보면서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선한 손길이 선명하게 보이는 것을 우리는 고백하고 찬양합니다. 아버지여, 늘 주님 안에서 아버지 기쁨이 되는 감사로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 구원의 은총 속에 사는 복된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